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제가 마주하게 된 차량은요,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라고 하는 엄청난 차량인데, 이거 사실 제가 계속 기다리고 있던 차량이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실구매를 하려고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었던 차량이었고, 근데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이 공개가 됐거든요. 저는 비싸봐야 일억 팔천에서 이억 이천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보다 거의 일억 정도가 비싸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구입은 좀 잠깐 보류하고요, 이 차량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도 드리고 주변을 좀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 자체가 지금 이 한 화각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크고 넓습니다. 그래서 좀 지금 한눈에 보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다른 분들도 지금 촬영하고 계시고 그래가지고 일단 측면에서부터 좀 시작을 하긴 할 건데, 제가 아까 잠깐 영상을 촬영했던 것처럼 앞쪽에 frunk가 어마무지한 크기로 이 frunk 사이즈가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이 frunk를 바깥쪽에서 열 수 있는 이 구조로 이 얼트원 플랫폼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오른쪽에 이렇게 눌러보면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수 있는 이 버튼을 외부에다가 만들어 놔가지고 어, 이런 사용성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잘 만들어 놨다라고 하는 첫 번째 부분. 이 에스컬레이드라고 하는 차량은 frame on body 차량이 아니라 unibody 차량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의 body로서 만들어져 있는 최초의 에스컬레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슈퍼크루즈가 최초로 적용된 첫 번째 차량, 그러니까 최초의 수식어가 굉장히 많이 적용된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스컬레이드의 어떤 아이덴티티라고 하면은 모든 부분, 모든 차량, 어떤 요소들이 다 크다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일단 휠이 너무 massive해서 이거는 우리나라 제조사에서 나오지 않는 사이즈예요. 이칠오에 오공 편평비에 이십사 인치입니다. 와, 이거를 휠 한번 문제가 생겼을 때 진짜 피눈물 나는 크기의 그런 휠 타이어고요. 그리고 얘를 지금 보고 있으면은 전면 쪽이 이제 리릭 혹은 뭐 옵틱 이런 차량들처럼 전면에 그 cadilac 자체의 전면 얼굴 디자인 같은 것들도 상당히 좀 뭐랄까요, 전기차스러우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을 잃지 않으면서도 또 굉장히 미래적인 그런 디자인을 잘 차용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 앞쪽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옛날에는 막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었다면 이 부분이 와, 진짜 예뻐요. 그러니까 cadilac 자체가 예전이랑 조금 다르게 클래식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전기 차량으로서 넘어가는 이런 단계에서의 디자인이라든지 전반적인 느낌 같은 것들을 굉장히 잘 다듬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슈퍼크루즈를 위한 엄청난 크기의 이 사이즈, 와, 레이더, 뭐 센서 이런 것들이 다 진짜 어마무지합니다. 센서가 지금 도대체 몇 개 있는지 모르겠어요, 앞에만. 얘는 와, 정말 여기가 이 버튼입니다. 프렁크 버튼. 요걸 누르면 와, 진짜 <laughs> 진짜 농담 안 하고 어린아이가 하나, 둘, 셋, 세 명 정도는 그냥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 크기의 엄청난 frunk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frunk의 이 부피감도 어마무지합니다. 두께도 엄청 크고요. 이게 물론 이 두 개의 봉으로 <laughs> 열리기는 하지만 이게 버틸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엄청 길어요. 길고 높고, 그러다 보니까 함부로 frunk를 열었다가는 조금 위험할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렇게 잡아서 이 정도로 맞춘 다음에 이거 누르고 있으면은 메모리 될걸요? 어, 그래서 이 정도에 맞춰놓고 일단 닫아 볼게요. 다시 한번 열면 아까 거기까지만일까? 아닌데? 메모리가 안 됩니다. 이거 안에서 메모리를 작동시켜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면 쪽에 보면 이제 브이투엘 이백삼십 볼트. 아, 근데 이거는 브이투엘이 완전히 그 하이 볼트 배터리를 그대로 쓰는 용도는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왜냐면 이백삼십 볼트에 일 점 칠 암페어니까 max 사백 와트까지밖에 출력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사백 와트가 적은 건 아닙니다만 현대 기아 차량들이라든지 제네시스 혹은 최근에 나온 사이버 트럭 같은 아이들처럼 브이투엘을 마음껏 막 삼 점 칠 킬로와트, 사 킬로와트 이런 식으로 뽑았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쉽군요. 이제 곧 실버라도도 나오고 시에라 드날리 일렉트릭 이브이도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차량의 지엠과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같이 만든 합작한 얼티엄 플랫폼의 가치가 이제 점점 드러나게 될 텐데, 우리나라에서 의외로 이 녀석이 먼저 출발선을 끄는 게 조금 신기할 정도기는 해요. 와, 이거 옆에 보면은 제 손이 이만하거든요? 예, 지금 앞에 디알엘이 이만해. 진짜 커요. 근데 거기에 또 깨알같이 캐딜락이 조그만하게 또 찍혀있고, 캐딜락이 자아가 되게 강한 그런 브랜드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와, 와, 진짜 커. 이만합니다 지금. 여기도 캐딜락. 안쪽에 지금 사람이 있어가지고 조금 이따가 한번 열어볼 텐데, 뒤쪽으로 한번 가보면요, 와, 뒤에도 지금 두, 두 뼘이 넘어요. 두 뼘이. 그러니까 어마무지한 그 뒤쪽에 테일 라이트가 자리를 하고 있고요. 이제 캐딜락 전통적으로 뉴턴미터 토크를 이제 네이밍으로 쓰고 있는데, 얘는 정확하게는 천 뉴턴미터가 넘기는 하지만 그냥 천 이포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컬레이드iQ 천 이포, 이게 정확한 정식 명칭입니다. 사이즈가 보른자 수준이네요. 그리고 얘도 이제 눌러보면, 여기를 누르면 열리거든요. 아, 근데 생각보다 이 뒤쪽에 트렁크가 굉장히 높이 있기 때문에 트렁크가 엄청나게 넓지는 않아요. 근데 한번 이쪽을 야, 근데 이거는 진짜 트렁크 사이즈가 아무리 뭐 작다 뭐 어쩐다 해도 이 어마무지한 사이즈의 트렁크가, 아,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사이즈인데요. 차박하기 너무 좋은 사이즈예요. 저 혼자 타고 돌아다니기에는 너무 과하고 온 가족이 차박을 하기에도 괜찮을 정도의 크기인데, 사실상 제가 예전에 타호로 차박을 한번 해봤거든요. 아들이랑 둘이 차박을 하려고 하면은 사실 딱 요 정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아이오닉 나인이나 이브이 나인도 괜찮은데 에스컬레이드iQ 정도 되면은 이제 진짜 차박에 대한 걱정거리는 아예 없다라고 생각해도 되죠. 지금 안에서 촬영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밖에 나가가지고 한번 촬영을 다른 색상으로 한번 차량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의외로 트렁크가 내려가는 속도가 굉장히 적습니다. 와, 지금 보면 이거 자동으로 닫히는 거 보셨죠? 여기를 문을 열고 자동으로 닫히고 열리는 게 이제 사실 기존 에스컬레이드 내연기관에도 이게 가능했었거든요.
혹시 가능하면 조수석
와, 씨. <laughs> 너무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한번 다른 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면은 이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비둘기 색상, 혹은 포르쉐에서 보면은 약간 크레용 같은 차량들 있죠? 그런 느낌으로 엄청나게 큽니다, 진짜. 아싸, 이제 인테리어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연기관 에스컬레이드랑 사실 내연기관이랑 아이큐랑 비슷해요. 내외부는 비슷한데 인테리어 사이즈라든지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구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비슷합니다. 오십오 인치라고 얘기를 하는 이 엄청난 사이즈의 디스플레이. 근데 사실상 이 디스플레이가 막 엄청나게 효율성이 높거나 사용성이 좋거나 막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일단 오엘이디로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런 좀 massive한 디스플레이의 느낌이 사람들에게 좀 어쨌든 경외감을 줄 수도 있고 압도감으로 올 수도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 열, 삼 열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 다, 아, 이건 공조기군요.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와, 진짜 모든 것들이 다 진짜 엄청납니다. 사이즈나 이런 카메라의 위치, 느낌, 뭐 잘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사실상 이게 너무 막 차량에 비해서 스티어링 휠의 크기가 그렇게 크지가 않다 보니까. 근데 지금 보면 이미 사천삼백오십이 킬로미터를 탄 차량이거든요. 근데 얘가 팔십칠 퍼센트가 충전되어 있는데 칠백십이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나왔어요. 미친놈이다 이거 진짜. <laughs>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얘가 그로스 배터리가 이백오 킬로와트시나 되는 총 배터리 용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네트 배터리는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지만, 와, 진짜 엄청난 배터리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차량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진짜 엄청나다라고 밖에 말씀드릴 수 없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네, 차문 자동으로 열리고요.
자동으로 닫히고요. 얘도 자동으로 열리고 아, 자동으로 닫히고, 이런 부분들이 진짜 어마무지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케이지 돌비 애트모스 시스템에 스피커가 다 들어가 있는데 저기에 보면은 돌비 애트모스의 체험관이라고 있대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체험을 해볼 예정이고요. 얘는 뭐 디지털 룸미러 이런 거는 뭐 이제는 너무 차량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리고 이만한 크기의 차량이 이제는 내연기관이 아닌 전기 차량으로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정말 멋지네요. 뒤쪽도 보면은 앞뒤를 이렇게 열고 닫는데 뭐 엄청납니다 진짜. 막 뭐 부서지는 소리나. 그리고 위에는 어마무지한 크기의 글라스 파노라마 루프가 있는데 열리지는 않아요. 뭐 열리진 않고 뭐 딱히 뭔가 피디엘씨 타입의 그런 필름 같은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살짝만 문을 열어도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 부분은 되게 인상적이네요. 배터리의 사이즈 같은 것들이 어마무지하게 적층 구조로 쌓여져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거죠. 와, 근데 진짜 이게 한 화각에 담기지 않는 차량을 되게 오래간만에 리뷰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예전에 이제 시에라 드날리 같은 차량들 보거나 혹은 뭐 타호 같은 차량들을 보면 이런 느낌이었어요. 사이버 트럭 최근에 리뷰했을 때도 어, 한 화각에 안 담긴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얘도 되게 멀리서 이렇게 촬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와, 진짜 엄청나다 크기가. <laughs> 경이롭습니다. 이 정도의 크기에 얘가 또 제가 알고 있기로는 curb weight가 사 톤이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사천이백 킬로그램인가? 아, 뭐 아무튼 사 톤이 넘는 차량을 내가 운전을 해가지고 끌고 다닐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에 되게 매력감이 있는 거죠. 굉장히 멋진 차량이면은 확실합니다. 바깥쪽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차를 이렇게 슥 한번 타볼 수 있는 차량이 안쪽에 있더라고요. 요 안에서 한번 차량을 보려고 하는데 일단 지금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근데 저기 되게 재미있게 저기 멀리 아이오닉 나인이 있거든요. 아이오닉 나인도 어떻게 보면 되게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큰, 엄청나게 큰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차량 보면은 뭐 크기가 제 키보다 한 십 센티미터 이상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보니까 제원상 서스펜션을 높이지 않았을 때 백팔십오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를 와, 장난 아니다 진짜. 근데 거기다가 이제 frame on body frame이 아니다 보니까 요 녀석이 일체형인 것 같아요. 요거 뭔가 이렇게 슉 나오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타보면서 차량에 대해서 한번 우와! 자, 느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나 이런 인테리어 같은 것들은 다 똑같습니다. 뭐 통풍 시트 뭐 이런 것들. 와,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파랑불 그리고 초록불 빨간불로 이런 식으로 이제 슈퍼 크루즈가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이런 부분들 굉장히 재미있고요. 서스펜션을 올렸다가 내렸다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승차 높이 조절 같은 것들도 다 됩니다. 지상고 높이기도 가능하고요.
진짜 아까 제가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 에이케이지로 들어봤는데 뭐 컨텐츠가 일단 허락하는 한 엄청난 것 같고, 아직까지는 뭔가 멜론, 뭐 웨이브, 넷플릭스 뭐 이런 애들이 들어올지 잘 모르겠대요. 이건 아직 협의 중이라고 하고, 만약에 이 차량이 이런 엄청난 디스플레이를 바탕으로 컨텐츠적으로 완성도를 높이려면 어쩔 수 없이 오티티 같은 서비스를 당연히 끌어들여야지만 성공할 수 있겠죠. 그런 부분은 캐딜락에서 굉장히 잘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멋지네요. 브이맥스 모드라 그래가지고 이 브이맥스 모드를 누르면은 파워가 엄청나게 세지고 토크도 세지고 이러는 것 같고요. 돌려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이게 생각보다 그 시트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저한테 딱 맞춰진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엄청나게 telescopic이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차량이 무게에 비해서 그래서 이렇게 돌려보면 그렇게 무겁지는 않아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은 편이고, 음, 얘는 뭘까? 아, 야, trail brake gain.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에 캐딜락에 관련된 비엠더블유의 아이드라이브 같은 요런 게 여기 있고요. 볼륨 버튼 따로 있고, 뭐 아까도 보셨다시피 요런 것들, 좌석, 통풍, 뒷좌석도 가능하고. 아, 근데 이런 것들이 되는데 지금 시동이 안 걸려 있는데도 이런 것들이 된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멋집니다. 와, 헤드업, 헤드업 라이트도 여기, 여기서 바로 밝기 조절이라든지 높이 조절이라든지 회전 조절 이런 것들 다 되고요. 도어도 여기서 보면은 열기. <laughs> 아, 이거 너무 좋은데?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면 앞으로 나가고 이렇게 뒤로 가고 이런 것들은 다 기존 캐딜락이랑 똑같습니다. 뒷좌석에 다 접어놨는데 진짜 어마무지한 뒷좌석 광활한 사이즈의 정말 차량입니다. 와, 엄청나다. 그리고 위에 봐봐요. 이거는 뭐 테슬라 차량들과는 <laughs> 비교가 안 될 정도의 천장 사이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를 여름에 이게 견딜 수가 있나? 이게 썬루프도 없거든요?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과연 여름에 괜찮은지 이거는 나중에 제가 여름에 한번 타보면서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저는 좀 자신 없습니다. 근데 저 삼 열에도 저렇게 공조기가 이렇게 있는 거 보면은 참 이런 거 잘 해놨어. 우리나라 아이오닉 나인이나 이브이 나인 같은 경우에도 저 위쪽에 공조기가 달려있는 거, 저런 부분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 저는 이거 빨리 crab walking을 좀 한번 해보고 싶은데 crab walking을 언제쯤 할 수 있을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디자인은 진짜 뭐 아메리칸 럭셔리의 정수를 보여주는 그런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모든 부분들이 다 엄청나게 큽니다. 여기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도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유에스비-C, 유에스비-C가 세 개나 있고 뒤에도 유에스비-C가 막 여기저기 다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궁금했던 부분이 프렁크가 열리고 닫히고 프렁크 앞에서 브이투엘이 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알고는 있었는데 생각보다 브이투엘의 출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좀 아쉬웠거든요. 그 부분을 한번 일단 좀 체크를. 이거 뭐야? 오, 대박! 난 당연히 위에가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거꾸로 <laughs> 내려가네? 아, 근데 이게 자동이 아니구나. 아, 이거 신기하네. 이건 어떻게 올리... 아, 그냥 그냥 올리면 올라가는군요. 얘를 해서 뒤로 당겨갖고 밀고. 아, 요런 것들은 수동입니다. 으쌰! 제 뒤쪽은 당연히 이렇게 어마무지하게 넓고요. 와, 엄청나죠?
야, 현기차도 앞에다 갖다 놓네. 그잖아요.
뒤에는 이백 와트.
아, 그죠? 어, 얘는 괜찮아. 아, 얘는 맞춰놨네.
지금 뒤쪽에 브이투엘도 확인을 해봤는데 이백 와트예요. 그러니까 앞에 사백 와트, 뒤에 이백 와트인데 오히려 저 지금 지나가고 있는 아이오닉 나인이 훨씬 더 어떻게 <laughs> 보면 상품성으로서는 아, 진짜 우리나라 차 짱이긴 하다. 근데 아무튼 오늘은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를 보러 왔고, 이 어마무지한 사이즈의 좀 massive한 차량을 보면서 느껴지는 이 감동이 분명히 있기는 한데 아쉬운 부분들도 분명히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실제로 타보면서 차량에 대한 느낌이라든지 승차감이라든지 우리나라 최초로 적용되어 있는 슈퍼크루즈 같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한번 가볍게 살펴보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에스컬레이드iQ 꼭 주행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